금색인 것 같은데 가운데 거 치지 마세요. 저거.
초록색 낫은 치면 안 됩니다.
맞춰버리는데?
다 쳐.
아마 어시스트 눌러가지고 그냥 치는 것 같아요.
안으로 더 데리고 올 거예요. 안으로 더 데리고 올 거예요. 중앙까지 데리고 올 거고, 그리고 원거리 분들은 그냥 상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뭐 적 쳐들어올 것 같지는 않고.
밖에 빨간 낫이 됐는데?
안쪽으로 더 끌게요.
못 때리네요.
가죠. 이 정도 왔으면 가자.
이게 빨간 낫인지 뭐 빨간 낫인지 어째 하나.
노란 낫인데요, 얘는?
얘는 노란 낫.
초록색 낫만 냅두고는 다 없앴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저는 유튜브 봤을 때.
아, 때려요 그러면?
초록색 낫만 다 냅둔 걸로 알고.
보니까 초록색이 아니고 노란색 아니에요?
노란색 같은데요?
네.
노란색.
그냥 모르겠으니까 다, 다 깨져.
빨간색.
오른쪽 빨간색이요?
뭐 다 깬다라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건 없는 것 같거든요?
빨간 낫. 자, 징 찍었습니다. 빨간 낫.
빨간 낫.
우리 떡밥님 거 내, 아, 감사합니다. 지금.
아, 밖에, 있, 밖에 있네.
만약에 이거 잡히면 커츠나 아르피어 도전 가볼 만할 것 같은데. 네.
해독
아르피어 한번 보시죠.
밑에 노란 낫 없애고 초록색은 한번 냅둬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래도 방송 보니까 초록색은 냅두던데.
네, 초록색 썼네요. 냅둬요. 초록색. 저 때리지 마요. 초록색 때리지 마요.
어, 지금 이거 초록색 치면 안 됩니다.
칼 빼요, 칼 빼요.
지금 누가 초록색 치면 안 됩니다.
네, 칼 빼, 칼 빼세요. 존재감 없어요님. 아니구나. 아.
존재감 있으신데.
초록낫 치지 마세요.
누가 때리는
거야? 안 됩니다.
빨간 낫, 빨간 낫.
빨간 낫.
빨간 낫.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열한 시 깨죠. 일곱 시 열한 시.
네크로맨서 언데드인가?
빨간색 떴어요. 빨간색.
흰색 초록색 옆에. 확인.
네. 클리어.
얘 지금 칼 깨지나요 혹시?
안 깨져요.
아, 입구 쪽도 뜨고 막 그렇구나.
이 정도면은 다 잡을 것 같은데 뭐 아르피아.
자, 초록색 위에 노란색.
초록색 위에.
네, 이거 자꾸 아르까지 해보죠. 근데 얘도 이 페이지 가면 분명히 또 그
그럴 것 같긴 한데.
네, 괴랄할 것 같긴 해요.
<laughs>
마법 기반일 거라.
어, 디지지 걸고 별의별 걸 다 쏘는데.
이게 빨간색 낫만 없애면 괜찮더라고요.
빨간 낫.
네, 무조건 빨간 빨간 낫이 광역 쓰면서 힐을 쟤네 제가 피흡을 하거든요.
빨간 낫 아홉 시. 아, 이게 희준님 죄송합니다. 이거 자꾸 쳐져요. 어시가 들어가 있어갖고.
나이스. 지금 근데 좋네요. 낫 딜 안 들어가네요.
아, 낫 좀
노란 낫 떴네요. 바로.
아, 난데 그만 쳐야겠다.
근데 이 인원이면은 어, 애증간한 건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인범인 애가 잡은 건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그럴 것 같은데요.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네.
팔 안 되시는 분들은 잡몹 좀 잡아주세요.
누가 자꾸 초록색 맞히시는 것 같은데? 가, 기린이 지방님이.
왜 안 들어가 계신 분인가 보네요.
뭐 누가 때린지 알 수가 없네.
저기 위에 중국인 있어요. 좀 잡아주세요. 열두 시 쪽.
어, 중국인 한 명 들어와 있다.
다섯
제가 제가 잡을게요.
자, 극딜 하시죠. <laughs>
불들이.
자, 박스 풀렸어요. 담아주세요.
벌써 이 페이지 넘어왔습니까?
페이지인가요? 뭐
노란 낫 보여요?
따로 안 뜬 것 같은데.
아, 얘가 뭐 전비 주는 애구나. 전설급이구나.
네,
영비도 못 만드는데 전비 나오면은 진짜 바보로 걸어놔야 되는.
전비는
그 뭐지? 난닝구가 얼마 주고 만들어? 육십만 주고 만들었다고 했죠?
아니
그 오 단이요?
네, 육십만인가?
회오리 날개가 삼천 개가 들어가요.
네.
회오리 날개 작업장이랑 전속 계약해갖고.
지금 서버에 삼천 개가 없는데?
네.
<laughs>
걔는 이제
캐, 캐는 작업장이랑 계약을 해서 전량 다 우리한테.
좀 있으면 제로 한번 나올 법도 하겠네요.
네, 뭐 배당 이백
제로 패키지.
<clears throat> 대만 애들 방송하는 애들이 많나 보네요, 저희 서버에.
아, 근데 그 한시 쪽에 노란 애들 보면. 아이고, 자꾸 흰님 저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제가 검색해보니까 대만 유튜버가 한 두 명은 좀 큰, 큰 애들. 그 다음에 뭐 소소하게 한 두 명 정도 더 있고 그렇던데.
야, 악양 나오면 진짜 짱이다. 네.
그럴 때는 뭐 그냥 어, 어시스트를 끄시고요. 네, 어시스트 끄고 그냥 스페이스바나 그 공격 버튼 눌러서 때리는 표식만 계속 바꿔가면서. 네, 수동으로 까세요.
자, 다섯 시에 빨간.
<clears throat>
하두남님.
확실히 이 인원에 이렇게 패는데 뭐 버티는 건 어렵진 않네요. 오, 뭐야?
어, 이 페이지 넘어왔으면
<laughs> 이 페이지인 것 같아요.
페이지 넘어갔어요.
열두 시. 빨간 낫 열두 시요.
디지즈네요, 디지즈. 전원 디지즈.
야,
우와.
빨간 낫 열두 시.
네,
피가 다 남아 보면 지금 이게.
네, 확실히 넘어왔어요, 그 이제.
분명히 마이너스 육 배네요. 물방 십이까지 뭐.
방금 방금 그 광역으로 빨간색 터지는 거 있잖아요. 그게 빨간색 낫이 있으면 터지는 거예요.
네, 빨간색 낫이 피읍한 거 같은데요.
네, 그게 지금 빨간색 낫이 있으면 저게 뜨거든요.
아, 노란색 낫이 있네.
그래서 빨간색 낫을
노란색 낫, 노란색 낫, 노란색이 노란색. 지금 녹색 치고 있어요.
겹쳐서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녹색
것 같은데.
녹색 옆에 맞습니다. 어, 바로.
네.
됐어, 확인.
저 녹색 위에.
녹색 위에 확인.
겹쳤어.
빨간 색깔도 나왔어요.
근데 잘 골라 쳐야 돼요. 지금 초록색 치시는 분 있는 것 같은데.
부셨어요, 부셨어요.
어, 아니.
열두 시.
쟤네들 많이 부들부들하네요. <laughs>
아직도 떠들고 있어요, 얘네?
예, 막 한국인들 이기고 싶다 막.
아까 드레이크도 밀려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진짜 이 인원이면 무서울 게 없다.
근데 쟤는 글러먹은 게 근성 자체도 없더라고요, 쟤네들은. <laughs> 근성이 없어. 열두 시.
아, 온몸에 힘이 없다. 아.
열두 시에 낮.
그래서 지들도 지네 나라 애들 보고 딸기라고 약 올리잖아요. 딸기들이.
<laughs>
금방 상하고 금방 상처받는다고.
확실히 아르피어를 잡아야 되는 게 맞긴 하겠네요. 얘가 육십오 렙이면은 지금 확실히 칼이 안 박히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네요.
근데 아르피어가 봤더니 그때 인범이가 충분히 잡을 수 있는데 그게 버그 때문에 안 잡힌 거라고 바로 공지
아, 버그 때문에.
빨간 낫 세 시, 세 시 빨간 낫.
아, 버그 때문에?
네, 버그 때문에 안 잡힌 거라고 공식적으로 걔네가 얘기했더라고요, 엔씨에서.
음.
근데 그 버그가 지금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 모르겠는데.
아, 낫이 소환되니까 계속 쓰네요, 저 마법을. 깨기 전까지.
그 커츠도 육십오 렙인데 얘 잡으면 커츠 한번 가보실래요?
<laughs> 다 가는 거지 뭐 그냥.
근데 가보고 안 되면 많은 거고 솔직히 한 번 도전해본 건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그쵸. 네, 그러니까 막힐 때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인원이면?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시죠?
이게 이렇게 많았을 때 한번 잡아봐야지. 아, 이것도 잡히는 거구나 하지. 다음에 또 도전하고 또 잡고 그러는 건데 아예 도전조차도 안 해버리면 이게.
네, 일단 요거 잡고 그러면은 아르는 버그가 공식적으로 확인됐다라고 하면은 의미 없는 것 같고 커츠 한번 가보죠.
네, 여섯 시, 여섯 시 쪽에 노란.
커츠는 그나마 물방이
어우, 겁나.
근데 카트는 바로 피가 엄청 많이 빠진다더 바로 그게
높아서 칼이 안 들어가는.
광역이, 광역만 없으면 되는데 그냥 공격이 엄청 아프더라고요.
예. 그래 가지고 아예 못 잡는 거라고 그래요.
아, 커츠가요?
예. 한 대 맞으면 막 엉덩이가 그때 반피인가?
아,
확 빠져.
아, 말씀이라. 아,
아홉 시 노란.
그냥 죽으나 사나 아르, 아르 가봐야 되나 이러면?
오, 멘트 한다, 멘트 한다.
어이구, 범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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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피.
어 이제 넘어갔나.
우리 놓친 보스는 없죠? 지금 거론이 안 되고 있는 보스는 없겠죠?
오, 뭐야 이거.
오.
우와, 뭐야 이거.
와우.
와.
다들 피 관리 하셔야 됩니다. 카메 감아야 될 것 같은데요. 와, 이 범위가
네, 삼 페이지네요.
열두 시에 낫.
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지금 본, 본 모습을 들었는데. <laughs>
여기야? 갑자기
삼 페이지 떼게.
원거리 명중 뒤로 빠지세요. 그 붙어 있으면 안 돼요. 네.
마법이네. 카메 감아야 되네.
네, 카메예요. 자, 힘냅시다. 격수분들 카메 감으면서 붙어주시고.
것 같아요.
지금 격수가 너무 없거든요. 격수 딜 넣어야 돼요, 이거.
네크 가까이 붙으신 분들 조심하세요.
네, 격, 격수분들 카메 빨고 들어와서 딜 해주시고.
호감.
낫 나왔어요, 노랭이 낫.
아니 노란 색깔.
와, 엄청 아프네.
자, 이거 위로 이동해 주셔야 돼요, 그러신 분. 지금 근접이 많이 없어서 박스가 안 나오거든요.
멀티웨이 아군 공격한다.
원거리 분들 거리 유지해 주시고. 한 얘는 방 밖으로만 안 나가면 문제 없겠죠? 어그는?
세계의 비밀을 들여다보는 것이 마법이라네.
야, 이거 범위가 왜
약간 빼, 약간 뺄게요. 저희 조금만 뺄게요. 지금 너무 구석졌거든요. 조금만 뺄게요.
하면서 궁금한 게 초록낫 쓴 건 뭐 하는 거지?
그, 그러게요.
그러, 그러게요. 초록맛
신경 쓰이네. 저렇게 많이
우리한테 힐을 주진 않을 것 같은데 저게.
<laughs> 힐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왠지
<laughs> 빨간 거.
녹색 맛이 계속 반짝반짝 보면 아우 있을 것 같은데.
반짝반짝거리면서.
뭔가 할 것 같은데.
자, 다시 이제 빡딜입니다.
어우.
빡딜해야 됩니다. 이제 빨리 잡아야 돼요. 아파요.
키라고 나온 거 아닐까요?
죽고 있긴 해요. 예, 지금 예, 많이 화났어.
뭐 있긴 한 것 같아요.
예, 매우 많이 화났습니다.
페이지 넘어가는 거 보니. 저희가 아마 헛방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헛방이 많아. <clears throat>
이거 뭐야 이거?
예, 한 번 씹히니까 이거 M이 안 따라가네. <laughs> 좋다.
어?
자, 보실게요.
엠블라님 어디서 저걸?
어머,
근접분들 박스 쳐주시고 웬만하면 다음에 감으시고.
오, 야.
원거리 너무 붙지 말고요. 붙으면 훅 갑니다.
여기 자리 안 나와요. 칼자리. 좀 빼야 돼요, 옆으로. 자리 안 좋아요.
뭐, 뭐 터진다.
여기도 자리 안 좋아요. 원거리들한테.
원거리가 치려면 기둥 때문에 지금 이동.
네, 기둥 때문에 조금만 더 빼죠. 조금만 더. 네, 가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다시 빡딜. 풀트리 갈겨주세요.
어? 알을 못 잡았다. 쟤네 알을 잡으러 갔었나?
격투분들도. 네? 알을 잡았어요, 쟤네가?
아니요, 아니, 잡으러 가는 알을 아직 못 잡았네라고 아까 채팅하셨는데. 아, 인범이네.
빡딜. 가봅시다, 이제.
그만 애들은 뭐라고 이거 아직도 싸우냐 저렇게. 어우.
어, 어우, 졸려.
동거리 명중님 타겟 타겟 보라 떴습니다.
자, 좀만 더 힘내주세요. 집중해서.
아, 카메 다 떨어지니까 바로 죽을라 그러네.
함께 왔나 보네요.
아, 근접분들, 네. 원.
짱깨가 초록 색깔 깨는데요.
짧게 잡아주세요.
아, 이 초록은 확실히 치면 안 되나 보네요. 근데 저걸 깨는 거 보니까. 아니, 오토 누른 건가?
이 보통 방송에서 보면 초록색 낫이 한 일곱 개 정도?
움직여요.
막 그렇게 깔려 있는 상태에서 잡더라고요.
어.
네. 네, 빨간색 낫만 계속 제거 바로바로 해주면 됩니다.
좀 걸리긴 하나 보네요. 빡세게 딜.
쓰리 갈겨주세요.
응?
음, 확실히 난이도 있네요. 아까 너무 쉽게 봤네요. 일 페이지를. 빡딜.
낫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넘어간 것 같긴 한데.
네, 한 딜은 되고 있을 거예요.
아, 멈추는 것 같다. 안 돼. 튕기지 마. 안 돼.
그리고 이 페이지에서 삼 페이지 가는데도 그렇게 오래 걸렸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거든요. 아, 계속 빡딜.
아, 이거, 이거는 보스 치다가 졸겠다. 아.
<laughs>
아우, 피가 깨는 것 같다. 어우.
이게 저희가 랩이, 랩이 낮아서 칼이 안 박혀서 아마 이런 걸 거예요.
재미는 뭐.
<laughs>
그렇겠죠?
네.
그렇다고 위로를 해.
그 소리 안 나시는 분들 그 절전 모드 껐다 켰다 하면은 소리 납니다.
절전 모드 껐다 켰다 한 번, 세네 번 하니까는 풀리더라고요, 이것도.
네, 소리 나.
<clears throat> 아유, 고래 보스는 만만하게 볼 건 아니, 아니었네요.
하필 삼 층에서 신발이 이가 나오고 있네, 저 옆에서.
<laughs>
진짜 단단. 어우, 뭐 보스가 멘트 친 줄 알았잖아요. <laughs>
보스가 전체적으로 랩이 낮아서. <laughs> 아, 아, 몸이야. 아.
풀기를 안 먹고 먹고 있었.
오 단 리저렉션 전설 방어.
어우, 둘밖에 없.
잡았다. 오 단, 오 단, 오 단, 오 단 떴어요.
오, 대박, 대박, 대박.
미쳤다.
아, 육육육육육 빨리 육육육육육 육육육육 육육육 빨리 육육육육 빨리 육육육 육육육.
육육육
나 이게 제일 재밌어. 오 단이고 나발이고 육육육이 제일 재밌어.
세상 금지, 세상 금지. 이제 이제 그 뜰 거예요. 공지 뜰 거예요.
아, 그치 그치 그치. 멈춰 멈춰 멈춰.
오 단 나왔어요. 이제 그럼 그만 그만. 이제 쟤들만 보게.
물음표. 애들 애들.
아,
아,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우리는 조용히, 우리는 조용히.
그만 그만 그만.
우리 조용히, 우리 조용히.
우리 그만 그만. 전창 떠야 되니까.
우리
쟤네들이 육육육 치고 있어. 뭔지도 모르고.
뭔지 모르고 육육 치고 있어 쟤네.
오 단 전섭 이 위.
전섭 전섭 두 번째네요, 오 단.
와.
아, 나온 데가 있었어?
네, 나, 걔가 먹었어요, 난닝구.
아,
난닝구가 만들었어.
난닝구는 제작이에요, 제작.
아, 제작이에요?
네.
아, 제작이야?
대한선 먹은 거 우리가 처음이네요.
아, 왜 안 뜨냐? 놀려야 되는데 빨리.
아,
우리 대만 아이들아.
어, 빨리 떴으면 좋겠다.
다른 서버에서 뭐냐고 하겠다. 쟤네는 구 대 일 서버 들어가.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육육육육육육육 지랄.
쟤 또 난리 나겠다.
육육육육.
또 싸우겠다, 또 싸우겠어.
아유, 뭐 다른 보스 잡을 필요 없겠는데 이제 그냥 뭐 캔트
아, 즐긴다.
와, 일단 사진 여기서 한번 박죠. 일단 일단 네, 여기서 일단 이거는 기념 기념적.
야, 근데 이렇게 되면은 스카이님 괜찮으시겠어요?
그 일반 그 챗 쓰지 말아주세요.
네,
아이디 다 보이게.
네.
이거 다 정리 누가 하죠?
일단 모여
이렇게 하면 보이긴 하네요.
어디 텐트 가시겠어요?
아, 배려하는 사람들도 있구나.
다시 가요? 별로?
아, 그러면 일단은
다시 캔트성 한번 가시죠.
그러면은 일단 마을로 가신 다음에 아르피어 가시죠. 기분 좋으니까 오늘 솔직히.
<laughs> 오늘 다 집에 못 가.
나이스.
네.
아르피어 갔다가 사진 찍으실 거예요?
아르피어
네, 그런 다음에 캔, 캔성 가죠.
네, 마무리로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하네요.
그 해독제. 해독제 이백 개 이상.
아. 이백 개.
아, 해독제 사야 돼요?
네,
화장실도 좀 다녀올게요.
네, 화장실 다녀오시고, 네, 세팅 한번.
아, 저 담배 하나 피워야겠다, 이거.
오늘 뭐 되는 날이네요.
와, 근데 미쳤다.
근데 이거 진짜 계속 잡아야 돼. 지금 유튜버들도 보면은 이번 점검 이후로 계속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영, 영상이.
이게 드랍률이 올랐어요 지금.
네, 그래가지고
네, 분명히 많이 저희 빡세게 잡아 많이 땡겨. 쟤네들이 지금 파밍을 빡세게 하고 있거든요, 렙업을. 그래서 저희가 장비라도 우위는.
파랑 좀 먹었어요.
해독제 이백 개 이상 사라고?
네, 해독제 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 이게.
저희 잠깐 뭐 화장실 가고 하시고 저희 이십오 분에 다시 뒷.
물약 그냥
백 개에 만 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네네. 아, 물약 몇 개 들어야 되나 싶어가지고.
이게 되게 아프더라고요, 보니까. 해독, 그 독 걸리면 그냥 피가 쭉쭉쭉쭉 달면서 죽어요.
아, 그렇구나.
여신의 축복은 안 됐습니까, 그러면?
네?
디, 지역 디버프 저항하는 거 여신의 축복 있잖아요. 천팔백 원.